자, 엘컴텍. 자, 3일선 타고 올라가고 있는데 3일선 갖고 우선 싸우자고요. 엘컴텍. 에이스테크. 자, 급등 한번 나왔다가 며칠 한 열흘 정도 급등 나왔다가 다시 부러졌는데 다시 되돌림 살짝 나오려고 그랬죠. 3일선 갖고 싸우죠. 에이스테크 3일선만 갖고 싸운다. 과거에는 이 전저점까지 안 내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전저점을 깨고 급등했다 내려올 때는 깨고 내려왔다가 들어올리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 머리에다 염두에 두세요. 옛날하고 방식이 많이 틀려졌어요. 자, 미래생명자원. 자, 우크라이나 곡물 창고 폭파로 인해서 미래생명자원이 며칠째 요새 움직임이 좋죠. 자, 3일선, 1일선. 단기적으로는 1일선 갖고 싸우세요. 1일선. 다보링크. 자, 쭉 뻗었는데, 저 N자 패턴이죠. 자, 얘가 조금 더 갈 의사가 있어 보여요. 자, 손절가는 1,800원 잡으시고요. 손절가 1,800원 잡고 한 번 더 들어 올리면은 일단은 최소한 50%는 여기서 올리면은 50%는 익절하고 싸운다. 추세선은 지금부터 1일선만 갖고 싸운다. 진영. 자, 신규 상장 종목인데 살살 올라오는 모습 보여요. 3일선 갖고 싸우자고요.